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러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 그들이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 뭐 할 얘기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 사건이 두 개의 사건이 이제 이렇게 겹쳐져 있는데, 그러나 오늘은 한 두 가지 정도만 일단 생각하려고 해요. 그건 뭐냐면 첫 번째는 신앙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은 몸으로 깨닫는 신앙이 있다는 거예요. 네. 옛날에 우리 천주교의 김수환 추기경이라고 하시는 분 알잖아요. 네. 그 민주화 운동을 할 때, 그렇죠? 그 명동 성당이 일종의 민주화의 어떤 성지처럼 그렇게 여겼던, 그래서 심지어는 경찰들이 명동 성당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나를 밟고 지나가라.
네. 그 다음에 나를 밟고 지나가면 그 다음에 우리 신부들이 있을 것이다. 신부를 밟고 지나가라. 그러면 수녀들이 있을 것이다. 수녀들을 밟고 지나가라. 그러면 학생들이 있을 것이다. 학생들을 밟고 지나가라. 그러면 노동자들이 있을 것이다. <laughs> 아주 유명한 그런 말씀까지 했던, 어떻게 보면 좀 더 시대를 분별하고 또 이성적인 판단을 갖고 계셨던 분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죠. 사실 그때 그분이 그런 어떤 의식을 갖고 국민에게 영향을 줬기 때문에 그때 이제 캐톨릭이 부흥하기 시작한 거죠. 반대로 개신교는 어땠어요? 개신교는 사실은 그 군사 독재 정권이라든지 또는 유신 독재 이런 어떤 역사의 과정을 거치면서 그들 편에 서서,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었죠. 문익환 목사라든지 뭐 또 그 위에 뭐 많은 분들이 사실은 그 민주화를 위해서 카톨릭보다도 더 열심히 했던 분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게 부각이 안 됐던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예, 그러면서 소위 그 큰 교회를 이끌어가는 뭐 한경진 목사님이라든지 무슨 여러 목사님들이 개인적인 경건의 어떤 모습은 훌륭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역사의 지평을 열면서 좀 더 넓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사실은 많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놓쳐버렸단 말이죠. 저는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 캐톨릭과 개신교가 정말 역사를 보다 더 그 지평을 깨닫고 역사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았더라면 아마 지금보다도 훨씬 더 교회가 사회 속에 영향력을 미쳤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그렇지 못했다는 게 참 안타까운 거죠. 왜 그럼 이렇게 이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느냐 하면, 저는 오늘 이 몸으로 깨닫는 신앙이라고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김수환 추기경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자기가 신앙생활 70년이 넘도록 하는데 이제 어느 CBS 다만가 뭐 그 TV 프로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해요. 머리로부터 이성적으로 깨닫는 신앙에서 이 가슴으로 몸으로 깨닫는 신앙으로 내려올 때까지 70년이 걸렸다는 거예요. 네. 근데 오늘 이 열두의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한 여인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몸으로 깨달았다라는 말이 나와요. 그죠? 29절에 보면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네.
제자들은 어때요? 그런데 제자들은 몸으로 깨닫는 신앙이 아니고 머리로 생각하는 신앙이에요. 31절에 보면 제자들이 여짜오되, 이 여인이 이렇게 몸으로 이미 내가 병에 나았다는 것을 깨달았는데, 근데 예수님이 돌이켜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예? 아니, 누가 손을 댔다고 물으시나이까? 그렇죠? 뭐 당연한 거죠. 예. 그러니까 묻고 대답하고 묻고 대답하고 뭐 이런 어떤 대화를 통해서 말하자면 깨달아가는 그런 어떤 신앙의 과정이 지금 제자들에게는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때는 이렇게 몸으로 깨닫도록 하시는 거예요. 사실 굉장히 몸이 아프고 힘든 그런 그 여인의 모든 게 다 탕진돼 버렸어요. 26절에 보면 많은 의사들에게 찾아가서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그리고 자신이 가진 것도 다 허비해서 이제는 아무런 효험도 없었다는 거죠. 도리어 더 병이 중해지던 차에 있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죠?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들었어요. 그리고 내가 저 옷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진 거죠. 28절에 보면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네, 여기 생각한다는 게 헬라어 원문에는 원래 생각이 아니고 로고스라고 하는, 레고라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말한다는 거예요. 예. 영어로 say라고 하는, 말한다고 하잖아요, 보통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지금 번역하는 사람이 생각함일러라 이렇게 이제 번역을 사실은 해놨거든요. 근데 이 번역이 잘못된 겁니다, 사실은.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저 예수의 옷을 대기만 해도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것, 그것을 누가? 그녀가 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계속. 이 말하고 있었다는 표현이 좀 애매하잖아요, 여기서 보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계속 자신에게 확인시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막 얘기하는 거예요. 난 정말 저분의 옷깃을만 만져도 나는 나을 수 있어, 나을 수 있어, 나을 수 있어, 나을 수 있어. 이런 어떤 되풀이하는, 이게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되풀이하는 걸 의미해요.
그걸 그냥 생각함일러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니까 이제 말하자면 이해하기 쉽게 번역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문의 뜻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정말 이 여인이 간절한 마음을 갖고 그리고 속으로 막 그렇게 되풀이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주님 앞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옷을 붙잡은 거예요. 그냥 생각해서 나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혈루의 근원이 마른 그 경험을 자신의 몸으로 깨닫게 된 거예요. 네. 몸으로 깨닫는 신앙. 여러분과 저에게 사실은 이런 신앙이 필요해요. 아니 어쩌면 이런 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여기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네. 그죠? 그것은요, 잊혀질 수가 없는 것이고, 이 몸으로 깨닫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이기도 해요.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그 시간이 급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그래서 내 몸이 깨닫는 거예요. 네. 이거는 오래 기억이 남습니다. 우리가 뇌과학을 하는 분들이 뭐 기억을 세 가지 기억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는 뭐 머리에 그 겉피질에 있는 그 기억의 어떤 인자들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뇌 속에 겉에 기억이 이제 이렇게 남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소뇌에 말하자면 운동하고 근육하는 이런, 우리가 자전거를 타더라도, 그죠? 자전거를 타더라도 어렸을 때 탔는데 늙어서도 자전거를 탈 수가 있어요. 잠깐만 연습하면. 그건 뭐냐면 우리 근육과 우리 소뇌에 기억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러나 서술기억이라고 하는 기억, 첫 번째 얘기했던 그 기억은 우리가 막 암기하고 그리고 막 이렇게 저렇게 했던 기억들은 사실은 다 굉장히 다 없어져 버리는 거죠. 쉽게 기억이 잘 안 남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정서기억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정서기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좋고 나쁜 것에 대한 기억이에요. 저 사람 내가 기분 나빴어요. 근데 이 기억이 끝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십 년 만에 만났는데 그 사람은 바뀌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다 바뀌어질 수 있는데도 그 사람 얼굴 보자마자 갑자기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 갑자기 왠지 만나기가 싫어지고 그리고 왠지 경계선을 다 걷버리고 마는 거죠. 아니, 언제적 사람인데.
그죠? 한 10년 전에 만났던 사람인데 날 괴롭혔어요. 그 마음, 그 정서가 어디, 그 감정이 우리의 그 중추신경에 남는다는 거예요. 그게 제일 오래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람이 죽을 때에도 치매에 걸리고 그러면은 남는 게 뭐냐면 싫고 좋은 것밖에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화를 막 내고 어떤 사람은 즐거워하고 이게 극단적으로 돼버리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머릿속에 다른 게 다 날아가 버리고 그런 정서 기억만 오랫동안 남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도 그게 남는다는 거예요. 네. 제가 왜 이런 얘기하면 몸으로 익힌 신앙은 죽는 순간까지도 가는 거예요. 네. 몸으로 익힌 신앙은 끝까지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여기 새벽 기도에 나와서 또는 무슨 뭐 우리가 예배를 드려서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 뭘 목사님이 뭘 얘기해가지고 깨달아가지고 와 이거 있잖아요. 10년만 가면 다 잊어버립니다. <laughs> 아니 10년이 뭐예요? 요새는 일주일도 못 가요. 아니 지난 어제 뭘 했어요 우리가? 기억나세요? 네. 그죠? 어제 거라사인의 얘기를 했다고요. 그러면 그제는 뭘 했어요? 그제 뭐 기억이 안 나요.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얘기를 했다고요. 기억나세요? 네. 이 서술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계속. 아, 오늘 내가 말씀을 듣고 아주 반짝거리면서 정말 은혜 받았어. 얼마나 가요? 기억나는 만큼만 가는 거예요. 네. 그러나 내가 몸으로 느낀 신앙은 그것은 끝까지 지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신앙 교육을 시켜야 되고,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몸으로 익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라고 하는 거는. 네. 뭐 조금 더 가르쳐주고 조금 덜 가르쳐주고 좀 더 감명스럽게 가르쳐주게 되고 뭐 안 그렇고 그거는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형식이 담겨질 수 있는 형식, 그 그릇을 만들어줘야 돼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머리로 생각하고 깨닫는 신앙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몸으로 체득하는 신앙이에요. 네, 몸으로 깨닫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죠? 우리가 경험의 순간 그 깊은 어둠의 골짜기를 다녔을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었던 그것이 지금 우리를 버팅기게 하는 거예요. 그 기억들이 몇 개가, 그게 또 내가 살아오는 동안에 계속 그런 게 아니라 어느 한순간에 어느 한순간에 어느 곳에서 어느 시간에 몇 개의 그 결정적으로 몸으로 깨달은 그 신앙이 오늘 나를 버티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의 딸이, 그죠? 12살 난 딸이 죽었잖아요. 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야이로가 예수님께 나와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예수님, 내 어린 딸이 23절에 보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를 고쳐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하거든요. 손을 얹어달라는 거예요. 네. 근데 주님께서 오늘 보면 그 12살 난 딸에게, 죽은 딸에게 잔다 말씀하시면서 손을 얹어서 그를 낫게 해주질 않아요. 우리가 손을 얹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죠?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구약 성경의 입장에서 보면 축복하는 것이고, 또 어떤 경우에는 죄를 전가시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얘기지만은 레위기 같은 데 보면은, 그죠? 우리 제사를 지내러 드리러 가는 사람들이 그 진영 밖에서 그 짐승을, 제물로 드릴 짐승을 죽이잖아요. 죽여가지고 피를 뽑아내고 막 그렇게 각을 뜨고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진영 속 번제단 있는 쪽으로 갖고 들어가서 그것을 제사장에게 드리면 제사장이 그것을 번제 위에다가 올려놓고 그리고 번제물로 드리잖아요. 예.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그럴 때 진영 밖에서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죽이기 전에 어떻게 하냐면 손을 얹고 그리고 기도를 하는 거죠. 내 죄가 이 짐승에게 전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제사적인 형식을 갖추거든요. 이게 이제 유대인들이 안수 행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죄 용서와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야이로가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얘기하면서 안수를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를 그 속에 갖고 있냐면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의미가 그 속에 있는 거예요. 내 딸이 죄 때문에 지금 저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손을 얹어서 그래서 그 죄를 없이 해달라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병에서 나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 제사 행위를 없애버린 거예요. 손을 얹지 않고 말씀으로 고치시는 거예요.
네가 지금 믿고 있는 그 형태, 안수를 해서 그래서 결국 죄 때문에 이 어린 딸이 병이 왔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자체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 사실은 오늘 이 마가복음 5장의 야이로의 이야기 속에 들어와 있는 보이지 않는 의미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들도 신앙의 어떤 형태가 잘못된 형태가 있어가지고 계속 거기에 끌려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미신적으로, 어떤 사람은 무슨 부적을 붙이고 다닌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그런 식으로 이해하고 또 기도할 때든지 예배할 때든지 이게 정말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어떤 자세와 마음과 태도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 신앙의 습관대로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것을 끊지 못하고 그냥 늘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늘 신앙이라고 하는 게 쳇바퀴 도는 거예요. 발전이 없는 거예요. 이제는 손으로 안수하는, 아, 병이 죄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그런 의식을 지금 오늘 야이로 회당장에게 없이 해버리는 거예요. 그거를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새롭게 신앙생활 하도록 지금 이끌어가는 과정이 이 12살 먹은 딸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과정이에요. 여기 일어났다. 그죠? 자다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뭐냐면 일어나라! 딸아 일어나라! 달리다굼! 하는 이 이야기는 뭐냐면 에게이로라고 하는 그런 헬라어인데 이건 부활한다라고 하는 말도 같이 사실은 쓰여지는 언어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 이 딸을, 12살 난 딸을 예수님께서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하는 얘기는 그것은 12살 난 딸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그 말은 누구에게도 하는 거예요? 그 딸의 아버지인 야이로에게도 하는 거예요. 야이로에게도. 신앙을 바꾸라는 거죠. 지금까지 이렇게 신앙생활했던 그런 자세를 무너뜨리고 그거를 깨뜨리고 새로운 도약의 단계를 받아 거듭난 삶을 살라는 거예요, 사실은요. 내 인생관을 바꾸고 내 철학을 바꾸고 내 어떤 습관을 바꾸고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런 어떤 모습들 속에서 그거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그것을 과감하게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라는 거예요. 자지 말라는 거예요. 네.
자, 오늘 <laughs> 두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예. 마지막 야이로의 이야기는 믿음과 말씀에 대한 얘기예요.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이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그 엄청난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인정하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예. 주님이 말씀하시고, 그래서 그 말을 듣는 야이로가 자신의 지금까지의 그 어떤 종교적인 행위 자체를, 그렇죠? 그거를 다시 바꾸고, 네. 또 그뿐만 아니라 그 딸도 역시 나음을 얻게 되는 이런 구원의 사건, 이 두 가지를 오늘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한번 기도하고 묵상해야 될 일은 뭐냐면, 내가 몸으로 깨닫는 신앙을 주님, 저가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어쩌면 몸으로 깨닫는 게 고통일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 몸으로 깨닫는 신앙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예. 또 어떤 고통 속에서만 몸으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내가 즐거움과 행복 속에서도 몸으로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주여, 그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머리로 깨닫는 신앙에서 몸으로 깨닫는 신앙. 또 그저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예수를 믿어도 마치 미신적으로 믿고 성경이 가르쳐 주시는 주님의 말씀대로 믿지 아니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방식대로 믿고 가고 있는 그 야이로 회당장처럼, 그리고 주님 앞에도 그렇게 나와서 그렇게 해달라고 주님께 요청하고 있는 이 야이로 회당장. 그러나 주님은 거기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아니야. 말씀으로 이제 그 병을 고칠 수 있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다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네, 오늘 또 하루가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주님